안녕하세요. 피씨포맨입니다. 오늘은 써멀테이크의 타워 시리즈 중 최근 출시된 타워 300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타워 시리즈와는 다르게 팔각형 디자인을 채택해 독특한 외관을 자랑하는데요. 색상 선택의 폭도 넓혔습니다. 블랙, 스노우, 청록색, 블루, 그린, 범블비 등 다양한 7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너비 342mm, 깊이 281mm, 높이 551mm로 설계되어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내부 공간은 넉넉해서 고발열 제품들도 거뜬히 수용할 수 있습니다. 쿨링 설계에 있어서도 매우 우수합니다. CPU 쿨러는 최대 210mm까지 지원하니 거의 모든 공랭 쿨러를 장착할 수 있고요. 전면에는 최대 420mm 길이의 라디에이터를 장착할 수 있어 고성능 CPU 사용자에게 이상적이며, 시스템 팬은 최대 상단에 140mm 2개, 측면에 140mm 3개, 하단에 140mm 1개, 뒷면에 140mm 2개를 장착할 수 있어 뛰어난 공기 순환을 제공합니다. 그래픽 카드에 대한 제약도 거의 없습니다. 파워 커버 장착 시 280mm, 제거 시 최대 400mm 길이의 그래픽 카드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RTX 4090 같은 고성능 그래픽 카드도 문제없이 장착할 수 있죠. 저장 장치도 실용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SSD는 2.5인치를 2개, 그리고 3.5인치 HDD는 드라이브 케이지에 2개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LCD 스크린 키트를 장착해 GIF 애니메이션 또는 이미지를 업로드하여 케이스를 개성있게 꾸밀 수 있고, 지지대를 사용해 눕혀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튜닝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블랙과 화이트 모델 19만원대, 다른 색상은 20만원 초반대로 책정되었습니다. 여기에 팬 추가하면 가격대가 20만원대 중반까지 갈 수 있어 부담스러우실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피씨포맨 홈페이지에서 타워 300을 구매 시 가격 할인 및 ARGB 팬 3개를 무료로 드리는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PC포맨에서 조립 PC로 타워 300 구매 시 지지대 무료 증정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의 URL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실제로 조립해보며 느낀 이 제품의 장점들을 바탕으로 성능과 특별한 디자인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써멀테이크의 타워 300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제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